어제 폰 잃어버려가지고 막 그 <laughs> 아이폰 나의 아이폰 찾기 이렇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처음에 윈도우즈 크롬에서 트위터 새로 로그인했어. 이건 아닌가? 이건 25일. 아무튼 이것도 긴가 본데. 아, 세상에. 근데 이거는 왜 읽어봤지? 이거서부터 9시, 7시 20분부터 사운드를 재생해갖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애플 아이디로 이제 크롬 들어가가지고 저기 그 뭐, 그 다음에 또 한 번, 아까 내가 몇 번이었는지, 아, 이렇게 이제 가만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열하나. 그 다음에 분실 모드 활성화, 인증코드 보안 알림, 고객의 애플 아이디가 애플 아이스 아이클라우드로 인해 사용되었습니다. 그거는 이제 저기 그, 그러니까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세, 23개를 이제 아예 사운드 찾기를 했고, 근데 아니 이게 안 되니까 저기 페이스북 그 로그인이 안 되더라고요. 비밀번호를 변경을 했어요. 그러니까 잊어버리니까 그쪽에서 그걸 안, 응? 페이스북이 로그인이 안 되더라고. 내가 이제 허성곤 그 김해시장한테 메시지를 보내려고 했는데 이게 안 돼가지고 변경을 해가지고 넣었어요. 응? 그리고 트위터도 새로 로그인하고 아이클라우드 로그인하는데 사용됐고, 아무튼 어제 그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 지갑을 잃어보면 이제 요즘 말로는 패닉이 와, 패닉에 정신이 초토화된다고. 있는 사람이야 잊어버려서 뭐 다시 발급받으셨는데 나는 전 재산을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리고 내가 올 수가 없어. 그리고 아주 진짜 <laughs> 제발 지갑 같은 거 핸드폰 주스면 가져가지 마라 인간들아. 그냥 그다 줘라. 지금은 다 이제 뭐 위치 추적하고 저게 되니까 점유면 일단 횡령죄가 돼. 쇠고랑차. 제발 가져가지 말어. 응? 아, 내가 <laughs> 나이가 내가 솔직히 작년 재작년에 그 폭행을 당하고 나 묻지마 폭행을 당하고 나서 진짜 많이 깜빡해요. 그러니까 갈수록 더 심해져.
아주 문재인 아주 찢어 죽여버리고 싶어. 갈기갈기 찢어서 죽여버리고 싶어. 씨발놈 새끼. 응? 이 개 잡놈 새끼야. 응? 그 박준희하고 그 43번 씨발놈. 그러니까 내가 얼마 전에도 여기 이제 창문을 열고 뭐 했는데 보여서 내가 이제 화가 나더라고. 그래서 어? 그 집 허물으라고 그 민원을 넣었더니 뭐라고 인지 알아요? 답변이 뭐 질문 요지가 뭐 불분명해서 뭐 어쩐다 곧다 주라. 내가 그냥 내가 저기 화면하라고 민원 넣었어요. 아, 씨발년이 그딴 식으로 하고 있어. 씨발년이 진짜. 근데 아주 욕이 요즘은 자연스러워. <laughs> 그리고 없다고 어? 차림이 이상 저기 그 니들 보기에 그렇다고 사람 무시하지 마. 씨발놈들아. 씨발 연놈들아. 응? 왜 사람 무시하고 지랄이야? 응? 내가 김해 도서관에도 이제 그 옷, 그 고무신에다가 옷도 그렇고 이거 하니까 나를 무슨 거지로 알고 못 들게 한 것 같아. 응? 니들이 거지로 봐도 난 거지가 아니거든? 그럼 내가 니들을 가만둘 줄 알아? 그 사람 만만히 봐. 그럼 니들만 나중에 피 봐. 응? 사람 함부로 봤다가 니들만 피 본다고. 겉모습만 보고 사람 판단하지 말라고 이 개인간들아. <laughs> 그, 아니 이거 보니까 또 화가 나요.